크게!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성공한 덕후 성덕 장선우입니다.
왜요?
<laughs> 제가 Motline 진짜 애청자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진짜 애청자예요, 진짜.
이런 분이 저랑 촬영 준비하는데 하품 공격을 5번이나 했죠.
아, 왜 이러세요? 막 이러면서. <laughs>
하품을 제 앞에서 5번이나 하신 차주분님 처음 봤습니다.
근데 한 번만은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계속 이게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아서.
진짜 진짜 오늘은 진짜 그동안의 여성 차주분들은 다 사쿠라야.
<laughs>
특히 저번에 86 차주분도 진짜인 줄 알고 모셨는데 다 가짜야.
이러고 다음에 또 말 바꾸시면 안 돼요.
아니야. 오늘은 진짜 우리 Motline의 마지막 여성 출연자.
<laughs>
진짜 선우님께서 타시는 차는?
저가 첫 차가 이제 레이였고, 두 번째 차가 A클래스 220 해치백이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차가 미니 쿠퍼, 존 쿠퍼웍스 21년식 컨버터블 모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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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 값이 이제 5,800 정도.
그쵸.
야, 차 이쁘더라고요.
그쵸.
아, 근데 오늘은 그 차가 아니라 차값이 똑같은 따끈따끈한 전기차를 태워드렸습니다.
<laughs> 네.
오늘 차는
아이오닉 6입니다.
예, 롱 레인지 후륜 18인치 타이어, 그리고 프레스티지의 보스 사운드, 디지털 사이드 미러, 선루프까지 해가지고 차값이 6,800인데 보조금 900을 받아가지고 이제 5,900 정도.
<laughs>
진짜 똑같아.
그러네요.
네, 어떻습니까?
아, 또 저 전기차 약간 첫 경험이거든요.
진짜 모든 첫 경험은 너무 소중하잖아.
맞아요.
원래는 선우님하고 미니 아니면은 또 집에 이제 카니발 리무진도 갖고 계셔가지고 두 차종 중에 한 대를 할까 하다가 저희가 마침 이번 주에 이 차가 시승차가 왔어요.
맞아요.
저는 처음 타봤는데 타자마자 승차감이 너무 단단하더라고. 과장 조금 못해가지고 진짜 고카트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그 뭐지? 제가 미니가 핸들 이거 스티어링 휠 엄청 단단하잖아요.
네. 네네네.
묵직하고. 근데 저는 카니발도 그렇고 그때 레이 탔을 때도 그렇고 한 번도 그런 무거운 스티어링 휠에 국산차를 타본 <laughs> 경험이 없거든요.
네. 그렇죠.
깜짝 놀랐어요. 좀 묵직해서?
아이오닉 6가.
네, 생각보다 묵직해서.
아, 승차감도.
승차감은 너무 부드럽고요.
아, 부드러워요.
네.
아, 미니 타서 그런가?
아, 그럴 수도 있겠.
저는 이게 너무 단단해가지고 타자마자 선우님의 그 JCW가 딱 머릿속에서 돌면서 선우님한테 이 차를 태워보면 제격이겠다라는 생각이 싹 스치면서 바로 바꿨죠.
네.
최대한 승차감 위주의 리뷰. 예, 의식의 흐름대로 콜.
네. 뇌에서 바로 입으로 거쳐갈게요.
와, 야, 앞차 출발했다.
<laughs>
저희도.
아, 출발 바로 하면 되나요?
예, 바로.
고고싱.
네.
네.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위치가 바뀌었어요. 네, 어떠세요?
네, 맞아요.
네, 네.
이게 어쨌든 제 시야에서 이렇게 한눈에 다 보여요.
네, 편하게, 편하게.
근데 원래는 막 여기 있고 이랬잖아요. 여기 있으면 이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렇게 갔으니까.
네. 야, 좋다.
<laughs> 그러니까 표현을 하기 위해
자세 좋다. 표현, 방금 표현이 너무 합격.
합격. 네, 합격.
아, 좋아, 좋아, 좋아. 예, 이질감은 없어요. 저 화면 자체가.
하나도 안 불편하고 오히려 이렇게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시야가 좁아서 편한 느낌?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옵션이 140입니다. 네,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140이요. 거울 봐요.
<laughs> 안 한다.
<laughs> 네.
참고로 우리 차주님의 나이가 2땡입니다.
그쵸. 네, 맞아요.
예, 22.
2학년.
아, 2땡이면은 올인 갑니까, 안 갑니까?
잘 몰라요.
아, 몰라.
네.
<laughs> 아니, 한다 그래놓고서는 모른다 그러면 한번 풀악셀 한번 봐주세요.
<laughs> 네, 아니. <laughs> 무서워.
야, 좋아, 좋아. 아, 무서워요? <laughs> 아, 좋아. 아, 좋아. 아, 괴기스럽다. 얘는 이제 4륜이 아니라 후륜이라, 네, 출력이 4륜 대비 좀 아쉬워요.
아, 맞다. 후륜이죠? 아, 그럼 밟으면 안 되겠다.
얘는 사실 230마력밖에 안 돼. 4륜은 330마력.
그렇게 많이 차이 나요?
토크도 사실 이제 35밖에 안 되는데 초반에 풀 토크가 나오니까 체감상 엄청나죠.
네.
미니 대비해서.
걔는 처음부터 훅 나가는 게 아니고 빌드업을 하고 이제 속도가 마지막에 좀 나니까
근데
좀 노잼이네요. 아, 네.
<laughs> 노잼은 아니었어.
<laughs>
아, 내가 진짜 너무 웃겨서 못 웃었어.
아,
네, 너무 웃겨서 못 웃었습니다.
아까 약간 그 롤러코스터 탈 때 느낌이었어요.
아, 진짜요?
네, 이렇게 이렇게 갈 때, 네. 솔직히 미니가 얘보다는 마력이 더 센데 얘가 더 훨씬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솔직히.
근데 미니는 사실 배기가 꽤 크잖아요.
그쵸.
근데 전기차는 너무 정숙하잖아요. 어떤 게 본인 취향엔 더 맞아요?
원래는 이제 배기에 약간 꽂혀가지고 존 쿠퍼웍스를 사게 된 계기도 생각보다 팝콘 막 퍼퍼벅 퍼퍼벅 거리는 게 너무 매력적인 <laughs> 거예요.
네네. 네.
그래서 아, 얘가 빠르든 안 빠르든 나는 얘 배기음을 무조건 듣고 꽂혔으니 사야겠다 하고 이렇게 가져온 건데 오래 타다 보니까 귀가 이제 좀 힘들고 특히 장거리 주행할 때 1시간 동안 그 소리 듣고 있으면요 살짝 PTSD 와요.
네네.
<laughs> 그러면 네, 승차감이 좀 하드하다 보니까 네.
아, 진짜요? 미니가. 그러면 이 차와 비교해서는?
너무 편하죠.
지금 이 차가?
네. 저는 이 스티어링 휠이 묵직하고 약간 차선 변경할 때 뭔가 픽픽픽픽픽 잘, 네.
네. 칼치기. 네.
<laughs> 그게 잘 되는 것 같아서 재미는 있어요.
<laughs> 네. 이 차가 그냥 느낌상 공차 중량이 어느 정도일 것 같아요?
네.
1.5톤?
1900이 넘어요. 1.9톤이 넘어요.
어, 진짜요?
왜? 아, 전기차는 사실 모델 3 빼고는 배터리의 무게 때문에 거의 2톤이에요.
네. 아, 아, 진짜요?
거의. 네네네. 네, 모델 느낌이 그렇다는 거니까 얘는 이제 4륜 같은 경우에는 2톤이 넘고 후륜은 1.9톤.
어, 신기하다. 2톤이나 돼요? 어.
참고로 대부분의 기계식 주차장은 2톤이 넘으면 못 들어갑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그거 꼭 아셔야 돼요. 나중에 전기차 사실 거면.
네. 네.
예, 세게 한번 돌려보세요.
세게요?
예.
어머, 무서워.
<laughs> 아, 뭡니까?
<laughs> 차 뒤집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이, 차주님.
<laughs> 아, 이게 뭐예요? 배기음이에요?
100입니다. 악기라고 생각해서 하세요. 그렇죠?
에?
<laughs> 아, 근데 너무 비웃는다.
<laughs> 뭐람?
아, 진짜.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쵸? 아, 네, 약하게 한번 해볼게요.
아, 강하게구나.
어떠십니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타이칸, 진짜 근데 약간 타이칸 같지 않아요? 아닌가? 근데 생긴 것도 약간 타이칸하고 비슷한 것 네.
이 차가, 와.
우주선 탄 것 같아요. 어머, 비 오네요? 진짜, 이런 얘기해도 되나?
네.
포르쉐랑 많이 비슷하잖아요.
어디가 비슷한 거예요?
방댕이.
아, 방댕이.
네. 아, 솔직히 저는 방댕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방댕이. 이 언어 구사력이,
아, 빵댕이가 진짜 예뻐요.
네. 너무 이뻐요.
네.
그러면은 또 방금 저희가 창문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여기서 공중 만졌잖아요, 버튼을.
네, 맞아요.
예, 요거 이제 가운데로 온 거, 요거는 어떠십니까?
네. 이게 근데 적응이 안 돼서 그렇지.
네.
보통 운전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여기에 꼭 팔을 걸치고 이렇게 한 손으로 운전하거나 아니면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하거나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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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적응만 되면은 여기 있다가 그냥 창문 열고 싶을 때 이렇게 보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징 내리고 징 닫고 이렇게 하기 편하지 않을까요?
<laughs> 징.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징.
<laughs> 음.
알겠습니다. 이 차는 이제 18인치고 20인치 옵션이 있어요.
네. 아, 그쵸.
근데 후륜의 18인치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 국산차 기준으로 했을 때 524 정도 가고, 예, 20인치를 했을 때는 450 정도 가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18인치는 이제 넥센이고, 20인치는 피렐리 피제로 이제, 예, 전기차 전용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음, 음.
예, 어떤 거를 끼실 것 같아요?
아, 그래도 휠은 20인치죠. 네.
그러면 후륜, 4륜.
저는 사륜.
4륜.
네, 왜냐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출력도 이제 330마력으로 한 100마력이 올라가고, 주행거리는 포기해야 되지만, 왜 자꾸 커피를 드시죠?
그쵸. 또 무시 못하죠. 네. <laughs> <laughs>
잠깐. 네, 나를 건드리는 느낌인데 왜 자꾸 그러시는 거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촬영 중. <laughs> 네, 아니라고요?
아, 제가 뭐, 네.
뭐가 아니라는 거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알겠어.
네.
좋아. 이런 자세를 저는 좋아해요.
<laughs>
내가 먹었지만 발뺌을 하는 거예요. 네.
제가 마셨나요?
안 마셨어요?
그쵸.
네, 이런 자세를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 또 논해야 될 게 시트.
진짜 편해요. 짱 편해요.
그래요?
이거 뭐, 진짜. 제가 근데 너무 불편한 차 타다가 이렇게 한 번씩, 네, 네, 너무 극찬하는 건 아닐까 모르겠는데, 진짜, 네.
그러니까 모든 게 이제 미니 대비라는 거는 감안해 주셔야 되고, 예. 예, 지금 22살이죠? 역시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미니는 너무 아쉬운 게 특히 그 3도어 JCW는 트렁크, 예.
그쵸. 트렁크, 수납 공간 정말 적어요.
예, 거기에 어느 정도 짐이 들어가나요?
저는 이제 코로나 시대 때 20살이었기 때문에 갈 곳이 없어서 항상 한강에서 밤에 라면 끓여 먹고 친구들이랑.
그러네. 낭만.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상이 필요하고요.
네.
돗자리도 필요하고요.
네.
담요도 있어야 되고, 베개도 있어야 되고, 저 운동 다니니까 또 운동화도 있어야 되고, 막 세차용품 좀 여러 가지 있고, 엔진 오일도 좀 들고 다니고, 좀, 네, 좀 많이 들고 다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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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진짜 딱 필요한 것만 다 갖고 다니시네.
네.
근데 그게 다 들어간다?
그거까지는 들어가는데, 이제 거기다 얹혀서 뭐 여행 다닐 때 캐리어가 들어간다거나 그런 절대.
네. 멘트 너무 좋다.
<laughs>
미니에 있는 옵션이 뭐죠?
HUD랑 이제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네.
네, ambient 있어요.
Ambient.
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어가 무선입니다.
카플레이어.
네.
아, 좋습니다. 어우, 카플레이가 아니라 카플레이어.
지금 하면 되나요?
본인을 지칭한 거죠?
카플레이라고 하나요?
네.
아, 아, 아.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진짜 애플 카플레이어라는 말을 이렇게 자신 있게 하시는 분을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열선이 있나요?
<laughs> 네, 열선은 있어요. 너무 뜨거워요.
아, 너무 뜨겁다.
네, 거의, 네, 네.
핸들도 있고 시트도 있고. 그리고 2열은 아무것도 없고.
그쵸.
예, 하지만 얘는 뭐 있을 게 다 있어요. 없는 것 통풍은 없지만 열선이 있습니다.
뒷자리도 있나요?
그리고 얘는 뒤에 VTL 옵션도 들어가 있고 C 타입도 두 개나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laughs> 아니, 뭐예요? 그리고 이 차 뒷자리가 사실 제가 타기에는 이 헤드룸이 굉장히 협소했어요.
네.
예, 어떠셨어요? 아까 타보셨을 때?
이게 밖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뭐, 이렇게 차가 크다고 안 생각했거든요.
네네.
막상 타보니까 이 다리가 엄청 널널한 거예요.
네. 아, legroom이 2열 기준으로?
네. 네.
네.
그래서 깜짝 놀랐죠. 이게 이렇게까지 넓을 일인가.
넓은 일인가?
네. 그 legroom 대비해서 이제 헤드룸은 너무 조금 협소하다.
네. 좀 답답했죠?
네. 그러니까 제가 키가 큰 것도 있고.
아, 68.
네.
그래도 이제 이렇게 장시간 전기차를 처음 운행을 해보셨잖아요.
네.
회생제동을 많이 테스트를 했는데 어땠어요?
네. 네.
예전에 미니 전기차를 한번 시승을 했었는데 미니 전기차는 회생제동을 끄는 게 아예 없더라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1단 아니면 2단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그때 이제 약간 전기차에 대한 충격과 모든 전기차는 약간 회생제동을 없앨 수 없구나 이런 이제 선입견이 생겨서 아, 전기차는 진짜 내연기관이 아예 없어지기 전까지는 죽어도 안 타야지 했었거든요.
네네. 네.
깜짝 놀랐어요. 아이오닉 6 1, 이거 레벨 1하고 2는 그냥 내연기관하고 주행감 똑같아요. 3이나 원패다 보니까 약간 미니 때 그 PTSD가 또 다시 이제 머리를 빡 쳐가지고
아, 왜 이렇게 PTSD가 자주 와요? 아니, 나 진짜.
<laughs> 약간 회생제동은 아직은 저한테는 좀 힘들다. 근데 끄는 게 있는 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분위기는 어때요? 이 차의 실내 분위기.
베이지 시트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그냥 베이지가 아니고 되게 약간 톤이 같은 베이지인데 다른 느낌의 뭐 여기는 그냥 베이지 시트인데 여기 뒤에 보면은 막 주황색 스티치 들어가 있고 여기 레드 라인 뭐 ambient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베이지에 그레이에 막 되게 같은 톤의 여러 색깔들이 이렇게 이쁘게 조화롭게 있는 걸 보아하니 디자인은 진짜 이제 국산차 같지가 않은 느낌?
네. 네네. 네네. 우리 선우님, 드림 카 지나간다.
네? 오, M3?
선우님 드림 카. 그리고 참고로 우리 선우님의 드림 카는 M3입니다.
아, 근데 쟤는 F바디인데.
맞아, 맞아. G바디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네, 전 G바디가 더 좋아요.
왜 드림 카죠?
일단 저는 BM 콧구멍 바뀐 게 되게 좋아요.
그 콧구멍과 또 좋아하는 이유가?
아, 방댕이의 그 휀다가, 야,
오버핸다. 우리 차주분께서는 이제 타봄의 호스트로도 활동하고 계시죠.
아, 맞아요.
예, 궁금한 차가 있다면 타봄이라는 앱을 깔고 거기서 이제 정말 많은 차가 있으니까 그 신청을 하셔가지고 차주분하고 약속을 잡고 만나가지고 시승을 해보시면 된다.
네,
예, 우리 선우님도 거기에 호스트로 등록이 돼 있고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다.
네, 맞아요.
예, 그래, 예. 그 차주분이 그래도 이제 미니를 타시는데 타면서 가장 이렇게 뭐 이렇게 짜증나는 사람들이 있다면,
네. 제 차가 오픈카잖아요. 여자 둘이서 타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 길에서 지나가다가 저한테 번호를 물어봐요. 이렇게 창문 똑똑 하면서. 그러면은
매너 있다. 똑똑하잖아. 매너 있는 거 아닙니까?
일단 똑똑해서 뭐지 하고 이렇게 창문을 내려요. 그러면 번호를 달래요.
네네. 네.
이제 뭐 죄송해요 이렇게 거절을 했는데 너무 집착을 하는 거예요.
네.
뭐 친구로도 지내면 안 돼요? 뭐 저 그러니까 연락 많이 안 할게요. 막 이런 식으로.
<laughs> 걔는 멘트가 구리다.
그래서 제가
걔는 멘트에서 탈락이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딱 한마디 했죠.
진짜. 네.
저 레즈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이건 치트키네.
네, 대충 조금 헤어나왔다 정도.
그러면 이제 아이오닉 6를 실물로 한 번도 못 보고 실물로 타보지 않으신 분들한테 그러면은 얼평과 시승평을 한번 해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뭐 생긴 거는 조금 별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네. 네네.
근데 진짜 생긴 것과 다르게 확실히 내구성이 많이 바뀌었다. 좋게.
내구성이 좋다.
네. 네.
네.
재미가 없지도 않다. 충분히 재밌는 것 같아요.
또 저한테 아까 상처를 주셨잖아요. 하품 5번 공격하셨는데 또 AS도 해주시고 <laughs> 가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를 또 이렇게 실제로 보고 저의 일하는 모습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그거 좀 듣고 싶어요.
<laughs>
진심으로.
굉장히 일단 리액션이 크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네. 네.
말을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가 순조롭게 진행된 것 같아서 덕분에.
네네.
네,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 그거 말고. 그거 약해. 큐. 빨리.
배고파요.
<laughs>
진짜 배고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에어컨 너무 켜고 싶어요, 지금.
아, 좋아, 좋아. 죄송합니다.
에어컨.
아, 우리 소리 때문에.
네, 아니, 셔츠 위에 니트까지 입은 에어컨도 못 틀게 하시고.
예. 아, 너무, 아, 죄송합니다.
힘들어.
네, 힘들어.
<laughs>
아, 저.
저 차 팔 건데.
아, 팔 거예요?
네.
아, 팔지 마요.
홍보 좀 해도 되나요?
아, 해도 되죠, 해도 되죠.
엔카에 올라갈 거니까.
네. 사진 띄우겠습니다.
네. <laughs>
네. 큐!
배고파!
아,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싸게 올려주세요. 안 돼요?
생각 좀.
알겠습니다.
<laughs>